아틀란티스인 토트의 에메랄드 타블렛. 첫 번째 서판, 아틀란티스인 토트의 내력. 나 토트는 아틀란티스인으로 수많은 신비의 마스터로, 기록들을 지키는 수호자로, 강력한 왕으로, 또 마법사로서 세대의 세대를 넘어 살아왔다. 이제 나는 아멘티의 홀 속으로 들어가고자 하며 나의 뒤를 이을 후대인에게 길잡이가 되도록 아틀란티스의 위대한 지혜의 기록들을 이 서판에 적어서 남겨두고자 한다. 아주 먼 옛날 운달섬에 있던 위대한 도시인 케오르에서 나는 처음으로 인간의 육체로 현현하기 시작했다. 현 시대의 사람들과는 달리 아틀란티스의 위대한 자들은 태어나고 죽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으로 계속 흐르는 생명의 강이 있는 아멘티의 홀 안에서 영겁에서 영겁으로 자신들의 생명을 새롭게 해왔다. 나는 빛 속으로 인도하는 어두운 길을 천 번이나 내려갔으며 마찬가지로 어둠 속에서 빛으로 통하는 길을 그만큼 올라오며 나의 능력과 힘을 새롭게 해왔다. 내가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 아멘티홀에 내려가 있었기에 고대 이집트 케메 사람들은 더 이상 나를 잘 알지 못할 것이다. 그렇지만 나는 미래의 어느 적절한 시기에 내가 기록해두고 간 것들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강하고 중요한 자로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러므로 케메 사람들아, 명심하라. 만약 거짓으로 나의 가르침을 누설한다면 나는 그대들을 높은 지위에서 끌어내려 그대들이 온 암흑의 동굴로 던져버리고 말 것이다. 고대 시대의 우리 백성들은 위대한 민족이었다. 그 위대함이란 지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자들의 생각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이다. 그들은 고대의 지혜를 알고 있었으며 지구의 초창기에 속해 있던 지식을 찾아서 무한의 본질 깊숙이 들어갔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빛의 아들의 지혜와 더불어 현명해졌고 영원한 불, 우주의식의 불로부터 얻은 힘으로 강해졌다. 모든 사람의 아들 중에서 가장 위대하신 분은 위대한 신전의 수호자이며 신전에 머무르고 있던 빛의 아들과 열 개의 섬에 나누어 살고 있던 인간 종족과의 연결자였던 나의 아버지 토트메였다.
그분은 운할 거주자들의 대변인이었으며 준엄한 목소리로 왕들에게 복종을 명하셨다. 나는 그곳에서 어린 시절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성장했으며 내 안에서 지혜불이 점점 자라서 불꽃으로 타올라 폭발하게 될 때까지 내 아버지로부터 오래된 비밀들에 대한 가르침을 배웠다. 그리고 어느 날 나를 그들 앞으로 데리고 오라는 신전의 거주자의 명령이 있던 그 위대한 날이 오기까지 나는 오로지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해왔다. 그 전능한 얼굴을 본 사람의 아들들 중에 살아남을 수 있는 자는 거의 없다. 왜냐하면 빛의 아들들이 물질의 몸으로 육화되어 있지 않을 때는 보통의 사람들과는 전혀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 빛을 견뎌내기가 어려운 것이다. 사람의 아들들 중에서 나는 선택을 받아 신전의 거주자로부터 그들의 여러 목적들을 완수하기 위한 가르침을 받았다. 그리고 그 목적들은 아직 시간의 자궁 속에서 태어나지 않은 것들이다. 오랜 세월 동안 나는 그 사원에 거주하며 점점 더 많은 지혜를 배워갔고 드디어 나 역시 위대한 불로부터 쏟아져 나오는 빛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다. 신전의 거주자는 나에게 위대한 왕의 권능의 보좌에 앉아있는 아멘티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주었다. 나는 생명의 주님들과 죽음의 주님들 앞에 깊이 경배했으며 선물로 생명의 열쇠를 하사받았다. 그렇게 나는 아멘티의 홀들 속에서 자유로워졌고 윤회의 수레바퀴인 죽음은 더 이상 나를 속박하지 못하게 되었다. 그리고 별들을 넘어 시간과 공간이 사라져버린 우주의 끝까지 여행을 했다. 그리고 나서 나는 지혜의 잔을 깊이 들여 마시며 사람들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을 때 그 속에서 발견한 더 위대한 신비, 우주 전체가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보고 기뻐했다. 진리를 찾는 과정에서만 내 영혼이 평안해졌고 내 안의 불길을 잠재울 수 있었다. 내 주위의 사람들이 죽음의 잔을 맛보고 다시 생명의 빛 속으로 돌아오는 것을 바라보면서 나는 여러 세대를 살아왔다. 그리고 높은 의식을 지닌 나와 함께했던 초기의 아틀란티스 사람들은 의식의 물결들을 따라 차츰 물러나게 되었고 낮은 별의 의식을 가진 이들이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게 되었다.
마스터의 말씀들은 법칙을 따라 꽃을 피워갔다. 그러나 아틀란티스인들의 생각이 어둠 속으로 타락해가자 마침내 이 분노가 아관티, 거주자로부터 일어나 힘을 요청하는 말씀을 하였다. 지구의 내부 깊은 곳에서 아멘티의 아들들은 그 소리를 들었고 그 소리는 영원히 타오르는 불꽃의 변화를 가져왔다. 그들은 로고스를 사용하여 큰 불을 움직이고 변화시키니 그 방향이 바뀌어갔다. 그러자 지구의 균형이 바뀌며 거대한 홍수가 일어나서 거대한 운달산 위에 세워진 빛의 신전, 운달의 사제들의 신전만이 물 위에 남아있을 때까지 온 세상을 파괴하고 물에 잠기거나 가라앉게 하였다. 그 신전에 살고 있던 얼마의 사람들만이 급류의 물결에서 살아남았다. 그때 위대한 마스터께서 나를 불러 말씀하셨다. 내 백성들을 모아 그들을 데리고 저 바다를 넘어 사막의 동굴 속에서 살고 있는 털 많은 야만인들의 땅 이집트까지 가라. 그리고 그곳에서 너가 아직은 모르는 계획을 따라라. 그래서 나는 내 백성들을 모아 마스터의 거대한 배에 태웠다. 우리의 배는 아침 태양과 함께 위로 떠올랐고 떠오른 우리들 아래엔 신전이 있었는데 갑자기 신전 위로 물이 솟구쳐 올랐고 이 위대한 신전은 정해진 때가 올 때까지 지상에서 모습을 감추어 버렸다. 우리는 아침 해가 떠오르는 곳을 향하여 서둘러 달아났고 캠의 자손들이 살고 있는 땅에 도착했는데 그들은 사납게 곤봉과 창을 휘두르며 몰려왔고 아틀란티스의 후손들을 죽여 완전히 전멸시키려고 하였다. 나는 내 지팡이를 들어올려 진동의 광선을 방사했다. 그 빛이 그들을 치자 그들은 산산조각난 산의 돌처럼 그 자리에서 굳어져서 조용해졌다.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 아틀란티스의 위대한 힘에 관해서 차분하고 평화롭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리고 우리들이 태양의 후손들, 즉 영태양의 아들, 신의 아들이며 메신저들임을 말해주었다. 나는 그들에게 나의 신비 과학의 힘을 보였고 그들은 겁에 질렸으며 내가 마법을 풀어주었을 때 그들은 발 아래에 엎드렸다.
우리는 케메 땅에서 아주 오래 살았다. 잠을 자면서도 아직은 영원히 살아계시는 위대한 마스터의 명령에 따라 나는 시간의 자궁으로부터 비롯된 지혜가 다시 그녀의 후손들 속에서 떠올라 살아나게 하기 위하여 아틀란티스의 후손들을 여러 곳으로 보냈다. 나는 내 안에 간직한 지혜로 위대한 일들을 행하며 케메 땅에서 오래 살았고 케메 후손들은 나의 지혜의 단비에 흠뻑 젖은 지식의 빛에 의해 점점 진보해왔다. 나는 아틀란티스의 태양으로 시대의 시대를 넘어 살며 지혜를 간직하고 기록들을 보존할 내 힘을 유지하기 위하여 아멘티로 통하는 길을 폭발해 뚫었다. 이제 나는 한동안 그들로부터 벗어나 지구 내부의 깊은 방들 속으로 아멘티의 홀들 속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곳의 거주자들과 함께 다시 한번 얼굴을 맞대고 힘들의 주님들 앞에 나아가려고 한다. 나는 아멘티로 향해 내려가는 입구와 현관과 통로 위를 높이 쌓아 올렸다. 무모한 용기로 감히 그것을 통과하려는 자는 거의 없을 것이며 어두운 아멘티의 입구를 통과하는 자도 없을 것이다. 나는 통로의 위쪽에 지구의 중력을 이겨내는 힘을 사용하여 거대한 피라미드를 쌓아 올렸다. 그리고 나는 깊고 깊은 곳에 에너지가 급속 촉진되는 에너지의 방을 설치해 놓았다. 또 나는 그 방으로부터 거대한 정상 거의 바로 밑에까지 도달할 수 있는 원형 통로를 뚫어 놓았다. 나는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수정을 놓아두었는데 그 수정은 시간 공간 속으로 광선을 보내 외부의 에테르로부터 힘을 끌어들여 아멘티의 출입구 위에 모아서 집중시키는 장치이다. 나는 사람들 눈에는 텅 비어 보이도록 해둔 다른 방들도 만들었다. 하지만 이 방들 속에는 아멘티로 통하는 열쇠가 숨겨져 있다. 감히 용기를 가지고 아멘티 홀 속의 왕국들로 들어가려는 자는 먼저 오랜 단식을 통하여 자신의 몸과 마음을 정화해야 한다. 그 다음 내 방에 돌로 된 석관 속에 누워 기다려라. 그러면 나는 내 모습을 드러내고 나의 위대한 비밀들을 드러낼 것이다. 곧 그대는 내가 있는 곳으로 오게 될 것이고 나와 만나게 되리라. 비록 지구의 캄캄함 속에서라고 할지라도 나는 그대를 만날 것이다. 지혜의 주님인 나 토트는 그대와 만나고 그대를 지키며 언제나 함께 있을 것이다.
나는 영원히 불타오르는 지구의 힘의 피라미드를 본떠서 기자의 대피라미드를 세웠다. 그렇기에 대피라미드 역시 영원히 타오르는 불처럼 여러 시대를 거쳐 남아있을 것이다. 내가 아멘티에서 돌아와 이곳에 다시 돌아올 때를 대비하며 신비과학에 대한 나의 앎을 이곳에 보관했다. 그렇다. 비록 나는 아멘티홀에서 쉬고 있겠지만 자유로이 돌아다니는 나의 영혼은 화신으로 이 형체 혹은 다른 형체로 사람들 사이에 살아있을 것이다. 나는 지구의 사자로서 인류의 의식을 진화 상승시키기 위해 머무르는 자로서 명령을 수행하고 있다. 이제 나는 내 지혜의 일부를 남겨놓고 아멘티의 홀로 되돌아가고자 한다. 그대들은 거주자, 머무는 자의 명령을 유지하고 보존하라. 그리고 언제나 시선을 위로 향하여 고양시키고 빛을 향해 나아가라. 그렇게 한다면 그대들은 틀림없이 위대한 스승과 함께 하나가 될 것이며 위대한 스승과 함께 하나가 되어 바르게 될 것이며 모든 것과 함께 하나가 될 것이다. 이제 나는 그대들로부터 떠난다. 나의 이러한 중요한 지시들을 알고 지키며 그 자체가 되어라. 그러면 나는 그대들과 함께할 것이며 빗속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제 내 앞에 포탈은 열렸고 나는 아멘티의 홀 속으로 내려간다.